네, 핑크업 많은 분들이 기분이 상당히 up된 상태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정면 보면서 그녀들의 매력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정면입니다. 편하게. 자, 하나. 시선은 동일하게 정면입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왼쪽을 볼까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정면을 보면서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왼쪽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정면을 보면서 오랫동안 기다린 팬들에게 사랑의 하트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네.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네, 이어서 왼쪽입니다. 네, 우리 핑순이들이 드디어 돌아왔네요. 자, 정면 보면서 five 한번 부탁드릴까요? Five. 하나, 둘, 셋, five. 네, 편하게. 편한 five. 네, 편하게. 좋아요. Five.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오른쪽. 네. 자, 이어서 왼쪽을 봐주시고요. 왼쪽입니다. 자, 정면을 다시 봐주시고 five 또 혹시 다른 five가 또 준비되어 있나요? 다른 five 있어요? 그래요. 다른 five. 네. 준비를 한 모양이군요. 네. 자, 좋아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네, 그쵸. 하나, 둘, 셋. 네. 네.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네. 네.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네. 당당한 그녀들의 모습 좋습니다. 네. 자, 또 있어요? 혹시? 그래요. 자, 좀 선을 좀 바꿔서. 네. 네. 자, 이왕이면 좀 멀리 가지 마시고 살짝 앞으로 가셔서 됐어요. 네, 됐습니다. 좋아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좀 붙으셔야 돼요. 그래야 잘 나오니까. 네, 됐습니다. 살짝 붙어서. 네. 하나, 둘, 셋. 정면입니다. 정면. 자, 오른쪽을 봐요. 시선 오른쪽. 다시 오른쪽. 네. 자, 이 모습을 왼쪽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왼쪽은 왼쪽 되네요. 왼쪽 됩니다. 네. 왼쪽 돼요. 왼쪽. 정확하게. 됐습니다. 됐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